채점자 입장에서는 명확하게 이 목차를 통해서 점수를 줘야 되는데 이게 안 띄워져 있거나 목차가 제대로 표현되어 있지 않게 되면은 실제로 그거 정말 많은 답안지를 채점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정확히 아예 그냥 읽지도 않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네, 네, 맞아요. 음,
그러니까 본인은 썼는데 점수가 안 나오는 거죠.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목차를 다른 거와 이렇게 칸을 띄어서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생각을 해서 쓰면 그 시간에 못 쓸 것 같아요.
그렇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laughs> 생각해서 저 예, 예, 저도 기억이 나는 게 그냥 두 시간 동안 머리 박고 그냥 기계 손이 나가는 대로 쭉 이제 좀 썼을 때 그래도 좀 빡빡하게 쓰신다 하더라도 최소한 오 페이지는 돼야지 되지 않을까.
<laughs> 네. 그냥 기계적으로 딱딱 써요. 네. 음. 네. 그렇죠. 음. 음. 네.
근데 제 생각에는 아무리 손이 빠르시다 하더라도 스무 페이지를 채우기 힘들 것 같아요.
음. 아, 그거는 돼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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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근데 요 답안이 오급공채나 그 국립외교원 시험 또는 이제 로스쿨 이런 시험의 답안이랑 이 답안지랑 비교했을 때 일단 칸이 크고요.
예,
일단 줄이 훨씬 더 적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띄어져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한 줄에 스무 자에서 스물다섯 자, 오급공채 시험이든 노무사 시험이든 다른 시험에서는
네, 음, 네, 네. 채점 이원론으로 갔던 교수님한테 제가 첨사 받은 적이 있어요, 학생 때.
네,
정말 어떻게 보면 되게 성의 없게 하셨더라고요.
음, 음,
딱, 야, 너 키워드 썼어. 확실히 그, 그 핵심이 되는 키워드를 썼는지 안 썼는지.
음, 음, 네,
딱 그거 가지고 일단은 점수를 매기시더라고요. 그게 없으면 일단 안 된다.
네, 그렇죠. 음, 음, 음,
채점을 해도 입장에서는 아무리 뭐 글을 잘 쓰더라도 핵심적인 어떤 그 컨텐츠가 빠져버리면은 예, 점수 낮다 하더라고요.
그렇죠. 음,
특히 이제 경제학 같은 경우에는 계산 틀리니까 그냥 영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네,
<laughs> 그래서 키워드를 좀 핵심 생각하셔가지고 핵심 키워드 무엇인지를 잘 쓰시는 게 중요를 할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어, 답안 작성은 언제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법안 작성은 저는 많이 해보면 해볼수록 좋긴 좋다고 보거든요.
네네.
이 차 시험에서는 많이 해보면 해볼수록 좋긴 합니다.
네.
그래서 기초적인 행정법, 그러니까 행정사 실무법이든 행정절차론이든 뭐 사무관리도 마찬가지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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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초적인 어떤 이해가 된 상태에서부터는 바로 기출문제에 대한 답안 작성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시험엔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뭐, 열 번 봤다, 스무 번 봤다, 회독에 대한 말씀.
음. 네, 회독수. 네.
그게 어떤 걸 좀 이렇게 밸런스를 잡아야 될까요?
음, 사법시험이라면은 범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쟁점을 맞추려면은 회독수를 먼저 늘려야 돼요.
네. 네네.
쟁점이 알아야지 뭘 쓸 거 아니에요.
네네.
근데 행정사 같은 경우 행정사 실무법이나 행정절차론이 그렇게 양이 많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회독수를 늘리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오히려 답안지를 처음부터 많이 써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일단, 네.
써보다 보면은 그러니까 본인이 쓰다 보면은 머릿속에 있는 지식이 외부에 표현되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잘못 썼으면 잘못 쓴 대로, 잘 쓰면 잘 쓴 대로 기억에 오래 남거든요.
네.
그거 자체가 큰 공부가 되기 때문에 저는 어, 그 아까 말씀하신 거에 동의하는데 행정사 실무법이나 행정절차론도 웬만하면 일찍부터 답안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답안 연습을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제가 저도 이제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제가 예전에 행정법 이제 답안을 못 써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이제 변호사님이 이제, 이제 답안을 주시잖아요.
네, 음, 네, 네,
이, 이 모의고사에 대해 그거를 그냥 그때 베껴 써봤어 그냥 처음에는 일단 읽어보고 그래서 그 베껴 쓰다 보니까 아 이제 아 대충 이제 이런 이게 들어가고 몇, 몇, 몇 개를 몇 개 한 베껴 쓰고 최고 모범 답안도 이제 읽어만 보는 게 아니라 베껴 써 보니까 이제 손에 이제 좀 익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음, 음, 그렇죠. 특히 이제 감이 오는 거죠.
예, 아 이거 아 이렇게 쓰는구나. <laughs> 예, 그래서 그 처음 시작할 때는 뭐 어떻게 뭐 베껴 쓰는 뭐 방법을 써야 될지 아니면 뭐
네, 네. 음, 저도 똑같이, 그러니까 교재에 있는 내용, 예를 들어서 그 요약집이던 아니면 이 차 교재에 있는 내용을 본인이 한번 써보면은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고, 아, 이거를 다 쓸 수 없으니까 어떻게 써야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스스로 깨닫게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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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 자체가 큰 공부가 되기 때문에 일단 먼저 베껴 쓰는 게 중요하죠.
네. 네.
네.
저도 베껴 써고 이제 처음엔 이제 출발이 안 되니까 사실은 뭐 그냥 맨종이에다가 이렇게 뭐 논해봐라 기술해봐라 했을 때 출발이 전혀 안 되니까 어, 우리 뭐, 뭐 전범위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특정 범위 그냥 하루 강의 들었으면 그 내용 그냥 복수하면서 한번 이렇게 써보고 그렇게 하는 게 조금 그나마 어, 이 현실적인 방법이 아닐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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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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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교사님 처음에 이 느낌을 좀 이제 좀 전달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이 차 처음에 쓸 때 너무 충격적이어서 너무 그 객관식만 공부하다가 이 차 쓰라고 하니까 이 갭이랄까요?
음, 네, 네.
이 난이도 <laughs> 난이도의 갭이랄까?
그렇죠. 네, 네,
이게 근데 사실은 대부분 강사분들이 그 얘기를 안 해요.
네, 네, 네,
쓸 때 너무 어렵다. 처음에 출발이 잘 안 된다. 이 얘기를 그냥 어, 그럼 쓰면 되지.
음, 네.
이렇게 많이 얘기하시거든요. 변호사님이 처음 공부하실 때는 이게 뭐 어떤
저도 마찬가지였죠. 저는 뭐 학원에서 처음에 이제 다른 분들은 이미 쓴 연습을 많이 하신 분들은 있었는데 학원에서 실제로 가서 모의고사를 보고 할 때 처음 볼 때 한 한 달 정도는 거의 꼴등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이제 한 달 정도 하고 저 나름대로 계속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학원에서 모의고사 보는 거 외에도 저는 따로 제가 한 1시간 정도 투자해가지고 또 답안을 썼어요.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답안 연습을 다른 사람들보다 두 배를 한 거죠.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나중에 되니까 오히려 더 잘 쓰게 된 거죠.
네. 이제 일단은 이제 쓰는 거.
네.
사실 근데 제가 비유하면 이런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이제 수험 공부하면서 쓰는 게 중요한 게 너무 잘 알고 있었거든요.
음,
근데 이 쓰는 답안을 예를 들어 오십 점짜리를 답안 쓰려면은 한 시간이 원래는 이제 두 시간 정시간 백 점이니까 하나 쓰는 것 자체가 너무 스트레스더라고요.
음, 그죠. 네. 음.
그러니까 집중을 해야 되고 손도 아프고 엄청나게 에너지가 소비가 많이 되니까 그러니까 매, 매일 백 우리 이 얘기했거든요.
그렇죠. 음. 그렇죠. 음.
매일 백 점 답안 쓰는 거 사실 힘들다. 두 시간짜리.
그렇죠. 네.
그러니까 오십 점짜리를 써보자 그랬거든요.
네.
그래서 그, 그 어려움을 좀 이제 처음 공부하신 분들도 좀 알고 시작했으면 좋겠다.
음. 음.
누구나 이게 첫 시작 동시에 바로 되는 게 아니고 쓰는 게 굉장히 스트레스 받고 에너지 소비가 큰.
그럼요. 음. 네. 네. 굉장히 힘들고, 제가 합격선에 있는 답안을 만들기까지 실제로 그러니까 칠월 달부터 이 차 공부를 했다고 했을 때, 제가 이제 사법고시 예를 든다면, 그 다음에 한 오월 달부터 합격이 될 수 있는 답안지 연습을 통해서 그 답안지를 쓰게 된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당연히 안 써지고 말도 안 되는 답안 쓰고 합니다.
네,
근데 그 연습 과정을 안 거치면은 나중에도 똑같이 되기 때문에 미리 연습을 빨리빨리 많이 하시는 게 좋죠.
네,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막 자꾸 이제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음,
자꾸 뭔가 방법을 찾을 생각하지 말고 일단은 <laughs> 일단 해보시고요.
음. 일단 해보시는 게 좋아요.
일단 해보고 그 다음에 이 눈으로 공부하시면 안 돼요.
음,
이게 써- 써야 돼.
음, 음.
예, 하면서 예, 우리 운동도 이 유튜브로 보면은 참 저렇게 하면 따라가면 되게 생각하지만 막상 하기는 정말 지죠.
네, 그럼요. 네, 네. 음, 쉽지 않죠.
그러니까 사반도 마찬가지로 쉽지 않다는 걸 생각하시고 매일매일 뭐 한 시간이 되든 뭐 두 시간이 되든 일정하게 써보시면서 개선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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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